안녕하세요. WJ 원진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원기정입니다. 복부 성형 수술을 하고 첫날은 입원해서 케어를 받으셨죠. 어떤 분들은 첫날부터 집에 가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셨을 텐데, 저희들이 대개 수술 첫날은 입원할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복부 성형 수술을 하게 되면 처음 한 이틀은 절대적인 휴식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첫날은 병원에 입원을 하셔서 저희들이 케어를 해드리고 있고요. 첫날이 끝나면 퇴원을 하셨을 텐데 저희들이 안내지로 중요한 부분들, 수술 후에 조심해야 될 부분들을 안내지로 말씀을 드렸지만 그 외에도 아마 궁금한 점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수술 후 집에서 홈케어와 생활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건 통증이실 텐데요. 통증은 사실 아주 심하진 않기 때문에 먹는 약으로 충분히 컨트롤이 될 수가 있고요. 처방전으로 내어드린 그 약에 통증을 컨트롤하는 약이 들어있으니까 꼭 처방전대로 약을 처방받으셔서 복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첫날 입원하신 것처럼 집에 가셔서도 되도록이면 침대에서 누워 계시는 것이 좋고요. 그 이유는 복근을 모아주는 수술을 안에 했기 때문에 그 복근이 모아놓은 것이 혹시라도 터지거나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항상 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은 처방전에 변비약도 같이 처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가셔서도 힘을 너무 주시는 것이 좋지 않고, 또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기침할 때 다 배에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복압이 올라가니까 그럴 땐 꼭 배를 붙잡고 기침을 하시도록 하시고요. 피부를 잘라서 당겨서 지금 꼬매놓은 거니까 피부가 굉장히 당겨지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누워 계실 때는 상체를 좀 세워서 누워 계시든지, 아니면 상체를 평평하게 누워 계실 때는 거꾸로 무릎을 세워서 복부의 피부가 서로 당겨지지 않도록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 외에도 이제 화장실 가실 때나 움직이실 때는 늘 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수술 후에 첫날 입원을 하시고 퇴원하시기 전에 첫 번째 치료를 하고 퇴원을 하시게 될 텐데요. 이제 처음 치료를 하실 때 압박복을 벗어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스펀지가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이 스펀지를 댄 이유는 우리가 배를 똑같이 이렇게 압박복으로 눌러주더라도 이렇게 곡선이 있고 튀어나오고 들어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압력이 일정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 어느 부분이 꽉 눌리거나 그렇게 되면 그 부분에 멍이 더 심하게 들거나 울퉁불퉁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스펀지를 안에 대서 밖에를 꽉 눌러주게 되죠. 이렇게 하면 압력이 일정하게 배 전체를 눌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 결과에 있어서 많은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치료를 해드리고 있고요. 첫날 치료를 하시면서 스펀지를 다 떼어내고요.
이제 안에 꼬맨 자리를 이제 상처 치료를 하고 전체적으로 피부 상태나 여러 가지 고인 곳이 없는지 체크를 하고, 별일이 없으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피부에 붙는 자리는 피부에 굉장히 자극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며칠씩 붙여놓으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전부 저희들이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스펀지만 다시 만들어 드려요. 그러면 이제 이 스펀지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잘 대고 압박복을 이 위에다 입어서 처음처럼 이렇게 고정은 안 했지만 압박복을 입으면 결국 고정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이걸 댄 채로 처음 한 일주일은 이걸 대고 입도록 그렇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복부 성형 수술을 하시면 피주머니를 이제 차고 퇴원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 피주머니는 안에 피가 고이거나 여러 가지 수액들이 고여서 생기는 장액종을 방지하기 위한 좋은 장치입니다. 피주머니가 굉장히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피주머니 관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화장실 가서 고인 것들을 전부 짜내시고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꽉 누른 다음에 다시 봉해 주시면 다시 또 음압이 걸려서 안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이제 나오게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나오는 그 양을 잘 체크를 해서 일주일에서 보통 한 10일 사이에 대개는 빼게 됩니다. 첫날 치료를 받고 퇴원을 하시면 보통은 4, 5일 후쯤에 두 번째 치료를 받으러 오시게 되는데요. 그때까지는 잘 먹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부분 이제 비만 때문에 오셨고 또 어렵게 수술까지 했으니까 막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하시는 의욕이 충만하신 경우가 많은데, 수술 직후에는 잘 드셔도 이렇게 살이 다시 찌지는 않습니다. 몸에 부상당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회복하는 데 많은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요. 특히 단백질이 아주 순수 좋은 고급 단백질이 많은 그런 음식들을 이를테면 생선이나 달걀 흰자 또는 순 살코기 이런 것들을 잘 드시는 것이 치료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